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무엇이든 해야 한다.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이들을 위하여.
당신 뭐야? 귀신이야?
루이스라는 악령이 사람들을 홀려서 이상한 짓을 한다고 하던데. 만져봐. 이렇게 느껴지잖아.
당신이 무슨 일을 저지르고 있는지 알아? 소설이, 소설이 현실이 되고 있다고. 사람들이 실종됐고 박상이란 여자 실제로 실종됐어. 결말이 그렇게 어두울 필요 없잖아요.
우린 다른 세계에 있을 뿐이야. 왜 얘기 안 했어? 나를 만났다고.
얘기하면 당신이랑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을지도 모르니까.
네가 한 행동들은 어떻게 책임질래? 어? 묶어놓고 다리 위로 협박하고 못해! 그것도 모자라서
다 고쳤어요?
네가 감히 내 소설을 고쳐 읽어줘? 어?
내가 바꿨어.
뭐?
내가 바꿔놨다. 내가 틀렸으면 아무 일 없겠지. 나 야한 거 좋아해요.